아빠, 아빠,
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인데요. 오늘은 탁주 진욱이랑 그 다음에 도우미 저기 태경이랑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먼저 오늘 집 짓기를 할 건데 탁주가 요즘 집을 너무 잘 지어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일단은 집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탁주 따라가죠.
먼저
태경이는 잠시 어디 갔다 온다고 잠시만 멈췄습니다.
성냥 블럭 반죽을 꺼내주세요. 먼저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칠 여덟 아홉 열 열 개 지은 다음에
저희 버전은 일 점 이 점 팔 버전이에요. 많이 추천 부-, 부탁드리고요. 이거 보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그 다음 또 이렇게 쭉쭉 내리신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걸 밑에 떼 없애주고요. 이거는 꼭 똑같이 해야 됩니다. 네.
제가 요즘 감기기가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여기서 감기를 걸렸네요. 자, 저기를 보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무슨 집 지어요?
이건 탁주의 집인데 아니고 이건 플레임 집입니다.
음, 펄레임 집인데, 탁주의 집인데 펄레임 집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플레임 집.
여러분들 많이 추천해주세요.
많이 추천해주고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진욱이는 저의 친동생이에요.
전 어제 집을 잘 지어서 제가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진욱이가 옛날에 유튜브도 많이 찍었는데 요즘에는 일본으로 갔다가 지금 돌아와서 진욱이가 없네요.
나 다시 일본으로 갈까?
그래가지고
어? 나 다시 일본으로 갈게. 잘 있어. 나 일본으로 간다. 잘 있어, 형. 형, 나 일본으로 다 와, 가. 와, 나 일본으로 다 왔다. 야? 나 맛있는 거 먹을래. 어, 형한테 가야지. 잠깐만, 나 지도 꺼낼래.
네가
꺼내자, 지도.
나나 죽어 물
으악! 형, 내 길 잊어버렸어.
응.
어떡해. 나 티피 못해. 아, 맞다. 여기 내 월드지. 아, 맞다. 여기 티피 못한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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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리.
나다 이타민 이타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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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타민 이타민 아, 태경이 언제 돌아온? 아, 태경이는 조금 이따가 돌아오고요.
콤,
그 다음에 저는요, 지금 타민
비타민, 아, 비타민! 비타민 여기 있잖아.
그리고 많이 추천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진욱이를 소환하겠습니다.
아, 저, 내가 못 놔줄게.
음.
질라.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도 달아주세요.
어? 세원이 건, 어, 나 죽었어. 나 죽었다.
응?
길이 없어서. 전 뜯어줘. 저는 저쪽에 있는데. 응.
아, 손이 뜯어줘, 오빠. 오빠 뜯어줘.
으아,
채원이 그 다른 거야, 그 뜯어줘.
으아.
오빠 뜯어.
천아, 이거 다시 넣고 다시 어떤 뜨거 뜯어요.
손은 못 뜯어, 이거. 저거.
아니, 넣고 다시 새거 찍어.
어, 태원이, 태, 태원이 태그 꺼냈잖아.
새거 아니야.
그거 보자, 저거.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래, 오빠, 가위. 가위 나와라, 가위.
그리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가빈 나와.
태경이, 어,
나. 아야.
가위야, 가위야, 가위야.
아, 태원이. 가비야.
가위야.
인터넷이 잠깐 안 되네요.
가위야.
아영?
어디야?
아, 지금 태경이 그거 뭐지 뭐 하고 있어.
가위. 자, 일로 와. 일로 와.
가비. 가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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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야.
음, 태경이도 이제 탁주를 갈 거예요. 원래 태경이가 제 건데 막내 동생은 아,
한 오빠, 한 오빠 잘라줄게. 아빠, 그거 잘라 같아.
아니, 이거 껌.
이거 많이 막.
형, 로켓 어떻게 적어? 로, 로는 적었는데 캣 어떻게 적어?
야, 형아 바닥에 누웠지.
응?
그 카비도 딸, 이거 두 개 다 카비 잘랄게. 아니,
아,
로켓 어떻게 적어? 로켓.
아, 채경이 지금 뭐 오류가 걸려가지고 못 오는데 일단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안녕.